안녕하세요. 민턴닥터 이사부입니다. 자, 오늘은 스매쉬의 파워를 만들 수 있는 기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스매싱의 파워를 올린다. 많은 분들이 배드민턴의 꽃을 스매시라고 얘기하는데 스매시에 정말 강한 스매시를 갖고 싶잖아요. 그런데 뭐 나는 팔에 힘이 없어, 나는 몸이 호리호리해, 아니면 몸무게가 나가질 않아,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건데 강한 스매싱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라고 하면 꽤 괜찮은 레슨이 아닐까 싶어서 준비했습니다. 우선 지난번 영상에서 허리를 회전해서 파워를 만든다라는 걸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우리가 테이크백을 한 동작에서 허리를 돌릴 때 왼쪽 어깨가 이렇게 이쪽으로 움직여주면 골반이 돌아간 상태가 되고 왼쪽에 등이 살짝 앞을 보이게 되면 허리를 쓸 수 있는 이런 동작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이때 우리가 허리를 이렇게 회전을 할 거기 때문에 팔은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게 정상이에요. 그래서 힘을 최대한 끌어올리려면 왼쪽 팔꿈치가 이쪽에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스윙을 하셔야 파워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데, 파워를 내지 못하는 분들은 대부분 이렇습니다. 이 상태에서 들었다가 이렇게 하시니까 스윙 동작이 끊어지고 회전의 축이 바뀌는 거죠. 이렇게 회전의 힘을 썼는데 갑자기 이런 회전의 힘을 쓰려고 하니까 서로 축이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45도, 그러니까 이 팔을 기준으로 어깨로부터 45도 정도의 각도를 만들어주는 이 상태로 라켓이 나오면 좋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팔꿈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려고 한단 말이에요. 지금 영상에서 제 모습을 보시면 벌써 몸이 경직되는 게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근데 몸에 힘을 쓰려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야구공을 던질 때도 이런 식이죠. 그러면 이런 느낌이면 몸이 회전할 때 팔이 이쪽으로 나오는 게 맞아요. 그래야 힘을 쓸 수 있는데 이러면 힘이 부족하죠. 그래서 이 부분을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고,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셔틀콕을 쳐보면서 실제로 그런지 제가 셔틀콕을 쳐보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한번 쳐볼게요. 우선은 이게 맞다라고 생각하는 머리 앞에다가 두고 한번 이렇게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많이 하시잖아요. 이렇게 손목도 이렇게 꺾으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렇게 했을 때 제가 지금 몇 번 공을 쳤는데 어깨에 지금 약간 데미지가 있거든요. 제가 이거를 이렇게 바꾸고 싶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이게 이런 식으로 팔이 이렇게 지나가는 라인에 몸이 회전하면서 들어가는 거, 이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 이것이 우리가 야구공을 던질 때의 그런 느낌이 아닐까 생각하거든요. 야구공을 던질 때 이렇게 던지면 벌써 제가 야구는 안 해봤지만 공이 잘 날아갈 것 같지 않아요. 특히 팔꿈치를 귀 쪽으로 붙이면 더 이제 힘이 없겠죠. 몸을 회전했을 때 팔이 잘 빠져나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거는 역시 골프할 때도 동일하게 팔이 잘 지나갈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중요하거든요. 너무 붙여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면 힘을 못 쓰게 되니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요. 그냥 허리는 돌려주고 팔이 지나갈 수 있게끔 만든다. 여기에서 파워를 더 만들고 싶을 때 왼쪽 어깨를 셔틀콕이 오는 방향으로 이렇게 당겨주란 말이에요. 이걸 하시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어떠세요? 느낌이. 제가 일부러 강하게 때리는 게 아니라 허리를 이만큼 틀었기 때문에 당연히 더 강하게 회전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회전하기 싫어도 이미 허리가 이렇게 꼬였기 때문에 돌아오는 힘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제자리가 아닌 상태에서 날아왔을 때 오른발을 뺄 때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가볍게 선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자, 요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오늘 파워 스매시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스매싱에 힘을 가하는 거. 그러니까 스매싱에 힘을 가하는 것은 오른쪽 팔이 아닙니다. 물론 오른팔의 근력이 도움이 돼요. 그건 당연합니다. 힘이 센 사람이 스매싱이 좋을 수 있다는 거는 보편적인 진리이죠. 그렇지만 힘이 없는 사람도 스매싱이 강할 수 있다. 제가 이제 엘리트 선수들과 경기를 하는 경험을 여러 번 했었거든요.
근데 초등학교 한 5학년, 6학년만 돼도 벌써 스매싱 파워가 나와요. 중학교 1학년, 2학년이 되면 당연히 나오고요. 중학교 3학년 되면 웬만한 성인 남자 A조들보다 훨씬 강한 스매싱이 나옵니다. 근데 그 아이들이 힘이 좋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성인들이 당연히 힘이 더 좋죠. 물건을 드는 힘이나 아니면 뭔가 던지는 힘이나 어떤 뿌리는 힘이나 다 힘이 더 좋을 텐데, 결국에는 이 스윙의 메커니즘에서 동호인들이 따라할 수 없는 그 무언가가 있다란 말이에요. 전문 체육을 하는 선수와 동호인들의 차이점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허리를 회전하는 거, 허리 회전. 선수들이 스매싱하는 모습을 보면 거의 완전히 허리가 이렇게 돌아간 상태에서 정말 온몸을 다해서 스매싱을 때려요. 온몸을 다 써서 스매싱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팔꿈치와 팔꿈치가 서로 붙을 정도로 등을 접어요. 그러니까 등이 접히는 거겠죠. 등 쪽 근육을 써서 등 쪽이 접혀서 스매싱을 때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라켓 헤드의 그 움직이는 스윙 아크가 당연히 커지기 때문에 파워는 훨씬, 그 와중에 유연성까지 갖췄기 때문에 스피드까지 떨어지지 않으니까 당연히 힘이 좋겠죠. 파워가 스매싱에. 그러면 동호인들은 어떻게 하시느냐? 그냥 단순히 팔만 뒤로 당기셔서 팔을 들고 이렇게 때리시니까, 보시면 이 동작으로 이렇게 때리는 스매싱과 이렇게 때리는 스매싱이 어떻게 같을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영상을 올렸더니 어떤 분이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 사람이 가능할 것 같다 라고 말씀하셔서 제가 레슨을 할 때 한번 진행을 해봤더니 처음에 레슨을 받을 때 이렇게 알려드리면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엔 처음에 잘 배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허리를 쓰는 이 동작을 연습을 해주시는 것이 스매시를 강하게 만드는 데 가장 중요한 거라 생각하고, 물론 동호인이 전문 체육하는 선수들만큼의 스매시 파워를 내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그 스매싱을 만들기 위해서 바친 그 훈련 시간과 그 노력들을 동호인들이 모두 따라하기 힘들어요. 왜? 우리는 취미생활이기 때문에. 다만 비슷하게라도 그런 느낌을 받으시려면 허리를 돌리는 것과 가슴을 펴는 것, 그래서 등을 접는 것, 이 두 가지만 잘 연습해 보시면 스매시 파워를 만드는 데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